안녕하세요. 방송 중입니다. 아니, 제가 원래 오늘은 <laughs> 배그 영상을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아, 지금 계속 배그가 튕기고 있어요. 컴퓨터가 문제가 생겼는지 계속 튕겨가지고 제가 새로운 게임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사요나라 인생이라는 게임이고요. 이게 몇 년 전에 굉장히 유행했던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병맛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병맛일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에서 머리가 떨어졌네요. 길게 눌러주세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죠? 에, 탭하면 소리를 지릅니다. 입이 아래를 향할 때 탭하세요. 잠시만. <laughs> 입이 아래를 향할 때? <laughs> 아, 이게 그건가 봐요. 입에서 음파 같은 게 나와가지고 아 소리를 지르면서 아, 이거 점프를 하는 거네요. 아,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영화 크레딧처럼 탄생, 제주도 귤농장의 아들로 강원도 원주시에 태어나다. <laughs> 아, 일 세, 이 세, 삼 세. 아, 이렇게 계속 지나갈 <laughs> 아, 이렇게 지나갈수록 음, 크레딧이 올라가네요. 아, 이 깃발이 나이인가봐요. 십 세 변비에 걸리다. <laughs> 변비에 걸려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아! 와, 이거 진짜 병맛이다. 이거 뭐야 이게? 어어어. 왠지 이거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죠? 이게 아, 이렇게 해서 나이를 몇 세까지 먹을 수 있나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이게 무표정이었다가 갑자기 누르면은 아, 이러고 소리 지르는 게 너무 웃겨. 아, 그리고 이게 가만히 있으면은 계속 오른쪽으로 굴러가네요. 어, 어, 여기 노란 불꽃도 있네요. 어, 아, 뭔가 되게 <laughs> 아, 되게 병맛인데. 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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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아, 이렇게 영정사진도 뜨고 향년 이십사 세. 아, 제가 이십사 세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이렇게 게임 오버가 됐네요. 자, 새로운 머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이쪽을 클릭하면, 아, 이렇게 나무에, 뭐죠? 이 도깨비불 같은 거는? 아, 제가 모았던 도깨비불이 이 나무의 양분이 돼서 <laughs> 새로, 새로운 머리가 <laughs> 나오네요. 자, 새로운 머리를 얻었으니까 새로운 머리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대머리 아저씨부터 한번 해볼까요? 어, 대머리 아저씨는 또 달 색깔이 초록색으로 바뀌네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laughs> 아, 이 아저씨 약간 트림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아, 이 머리가 너무 웃긴다. 아, 그리고 이게 각 머리마, <laughs> 각 머리마다 소리 지르는 게 다른가 봐요. 아, 이게 근데 뭔가 되게 그냥 단순하거든요. 그냥 머리가 굴러갈 때 눌러가지고 소리 지르게 하는 게임인데, 이, 이 소리 지르는 거랑 옆에 있는 이 크레딧을 읽어보는 재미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오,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향년 십사, 이 십사 세의 머리가 아닌데 이거. <laughs> 자, 이렇게 몇 판 해봤는데요. 제가 빠른 게임 진행을 위해서 머리를 좀 모으고 나서 녹화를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서 머리를 좀 모으고 나서 지금 다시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그 사이에 제가 머리를 좀 많이 모았어요. 아까 없었던 좀 여러가지 머리를 모았는데, 자, 이 다른 머리들은 어떤 <laughs> 소리를 낼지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팬더 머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완전 빨간 다리네. 눌러볼게요. 아, 아, 팬더가 이렇게 우나요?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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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아저씨, 혹시 여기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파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중학생 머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소리를 낼지 한번 시작해볼게요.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중학생 목소리가 아닌데? 이거 딱 상황이 그거 아니야. 아, 민수야, 우리 돈가스 먹으러 가자. 와, 돈가스요? 어, 엄마, 여기 돈가스 집이 아니라 병원인데요. 어, 여기서 잠깐만 주사 한 대만 맞고 가자. 어, 네, 알겠어요. 하고 이제 딱 누웠는데, 네, 좀 따끔해요. 이러더니. <laughs> 자, 그렇게 남자가 되었다고 한다. 자, 그리고 이거 또 약간 미용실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자, 머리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아, 네, 저 이거 옆에 구렛나루랑 다 남겨주시고요. 정말 티 안 나게 조금만 잘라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십 분 뒤. <laughs> 딱 거울 보고 그러잖아. 아니, 근데 남자애들은 또 이거 얘기를 잘 못해. 집에 가가지고 바로 이렇게 되죠. <laughs> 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은근히 되게 재밌네. 병, 병맛인데 되게 재밌네. 자, 그러면은 우리 다른 머리로 한번 제가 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다른 머리를 얻었는데 머리 위에 이 둥지가 있네요. 이 머리는 어떤 소리를 낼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 뭐죠? 이 삐용삐용삐용. 아, 삐약삐약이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이거 딱 그건데? 야, 민수야, 그, 아, 그 누구였지? 그 블락비에서 그, 아, 그 랩하고 목소리 그 좀 약간 두꺼워가지고 이렇게 랩 되게 잘하는 사람 그 누구였지? 아, 맞아 맞아 맞아. 피오, 피오였지, 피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블락비 피오님과 함께 게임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자, 다른 머리는 어떤 소리를 낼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핸드폰을 귀에 붙인 머리인데요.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이분 전화 받다가 <laughs> 굉장히 많이 지금 울부짖고 계신데? 지금 입에서도 이 골뱅이 문자 나오고 있어요. 어, 이거 딱 상황이 그거 아니야? 그 일말 상초 때 딱 이제 어, 미영아, 나 이번 주 언제 휴가 나가. 오빠 미안해, 우리 이제 그만 만나. 이럴 때 이제 전화 부스 안에서 자, 이렇게 되면은 군대에 계신 분들, 자, 후임이 이렇다, 아, 바로 피엑스 데려가서 맛있는 거 사주고 위로해주고 막 이렇게 해줘야 돼. <laughs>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laughs> 아, 근데 요즘은 군대에서 뭐 핸드폰 다 쓴다고 하니까 이럴 일이 조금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네요. 아, 또 머리도 빡빡이야. <laughs> 이렇게 울부짖는 김일병의 머리로 한번 해봤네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사요나라 인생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해봤습니다. 어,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유쾌한 병맛 게임이었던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